10월에 애정운이 가장 좋은 띠는 어떤 띠인가요?
있죠. 네, 안녕하세요. 천월신궁입니다.
10월에 사랑, 애정운이 가장 좋은 띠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
말띠, 말, 뱀! <laughs> 우리 동자가 뱀띠랑 말띠를 얘기해 주셨단 말이야. 근데 그 뒤에 얘기해 주신 게 뭐냐면 말띠는 애정운보다 동업운이고 뱀띠는 애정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주제가 애정이잖아. 그럼 뱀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뱀띠분들요, 양력 10월에 분명하게요, 재회운도 들어와 있고 사람의 운이 가득한 달이야. 양력으로. 일적으로는 큰 운을 받기는 약간은 어려워. 그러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하고의 다시 만나는 부분과 새로운 사랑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달은 맞아요. 뱀띠분들 말씀드리는 거야. 이게 있어. 뱀띠분들이 9월 중순 정도까지는 분명하게 사람한테 치이고 사람한테 넘어져야 되고 배신당해야 되고 눈물 흘려야 되는 수준이었거든. 표현하면. 근데 10월 달부터는 분명하게 그 판세가 바뀌어요. 그래서 사람이 귀인이 들어오고 표현하면 나하고 있는 사람이 마음이 편해지고 또 어떤 누군가와 있으면 내가 사랑이 싹트게 되는 달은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 동자가 왜 말띠를 같이 줬냐면 말띠하고 뱀띠하고 만나면 좋아요. 10월 달에는. 따지지 말고 형충파해도 다 따지지 말고 신에서 말씀 주시는 이번 달에는 원래 말하고 뱀하고 같이 만나면 동업을 해도 되고 말의 기운으로, 말의 동업의 운으로, 뱀의 애정의 재회의 운으로, 사람의 운으로 서로가 인간에서 하는 거잖아. 동업도. 거기에다가 애정운으로서도 사람이잖아. 둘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온다는 거야. 그러나 내가 마음을 먹고 말띠만 만나, 내가 마음을 먹고 뱀띠만 만나서 우리가 그 시너지 효과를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 주제에 맞게 애정에 맞게 뱀띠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있어요. 사람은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 뭐냐 하면 사람이 자꾸 표현해야 내가 너가 좋아. 이제까지 지켜봤는데 참 너를 보니까 내가 기분이 좋고 내가 하루하루가 너만 생각나. 너가 생각나고 너와의 앞날도 생각해봤어. 이런 표현을 해야 상대가 알잖아. 근데 뱀띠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 뱀띠의 상대에 있던 사람이 호의를 가질 때 내가 고백을 해야 성사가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저 사람 마음 벌써 떠났는데 그때 돼서 타이밍 놓쳐서 말할 때가 많아, 뱀띠가. 그러지 말고 요번 양력 10월 달에는 뱀띠 남자야. 남자 그런 말 하는 걸 쪽팔려해서도 안 되고 남자로 태어났으면 그래 내가 한 번 하고 아이 만약 싫다 그러면 말지 뭐 이런 마음으로 꼭 밀어붙이시고, 여자분들도 꼭 여자가 가만히 고백을 기다려야 되는 시대는 애진작이 지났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마음에 들면 표시를 해. 아, 나 너랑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럼 알아듣지, 눈치가 빠르면. 이해되시겠죠? 그런 표현을 자꾸자꾸 해야 돼. 타이밍 놓치지 말고. 그러니 뱀띠분들 요번 양력 10월 달에는 꼭 사랑하셨으면 좋겠어. 이제 추운 계절도 오고 거기에다가 사람이요, 이게 있어요. 그래도 옆에 사랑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부딪히면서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더할 나위 없지 않아요? 그래야 내가 일상생활에도 더 행복하잖아. 그래서 팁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에다 앞전에 우리 동자가 말띠도 얘기 주셨듯이 사주에서 말하는 그걸 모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신에서 말씀 주신 걸 우선적으로 설명해야 되는 무속인이기 때문에 우선 말띠하고 뱀띠하고 분명하게 빠르고 늦고 또 조용하고 활기차고 전혀 다른 성격을 갖고 있고 사주에서도 분명하게 그게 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요번 양력 10월에 계묘년 양력 10월에는 이 둘의 궁합이 분명히 도금의 운도 갖고 온 말과 거기에 애정의 운도 갖고 온 뱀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크다는 거, 그걸 팁으로 드리는 거고요. 꼭 내가 말 뱀이 아니더라도 상대가 내가 뱀이고 말이면 분명하게 그 운은 있다는 거야. 동업운, 뱀은 애정운. 이해되시겠지? 그러니 뱀띠분들 특히 여자 중에서도요, 내가 살고 거주하는 곳이 서쪽이잖아. 그러면 서쪽에 있으신 분들은 더 성공의 퍼센티지가 높아. 이해되시겠지? 그러니까 양력 10월에 뱀띠분들 사랑하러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 얘기하니까 쑥스럽네. <laughs>